아일릿, 웹툰 주인공 된다. 썸머문, 4일 최초 공개. 디스패치 이명주 기자, 아일릿이 주인공인 웹툰이 나온다. 하이브 측은 4일 신작 웹툰 썸머문, 더 큐프리즈, 썸머문, 더 쿠프리데스 가 이날 오후 10시 베일을 벗는다고 밝혔다. 썸머문, 더 큐프리즈, 이하 썸머문, 는 아일릿의 음악적 메시지와 연계된 스토리다. 마법 소녀가 된 여고생들의 성장을 그려간다. 멤버들이 마법 소녀의 역할을 부여받는다. 여러 사건을 겪으며 진짜 마법의 힘은 자신을 받아들일 때 찾아온다는 의미를 깨닫는다. 썸머문은 아일릿 메시지를 서사화했다. 이들은 또래 현실을 솔직하고 긍정적으로 표현하겠다는 핵심 가치를 노래로 승화시켰다. 특히 미니 3집 밤, 밤을 통해 마법소녀로 변신했다. 신보 브랜드 필름에서 기억해, 마법은 내 안에 있어 라는 말을 건넸다. 이 콘셉트가 썸머문으로 이어진다. 아일릿을 모티브로 웹툰 속 캐릭터를 창조해냈다. 멤버들이 연상되는 캐릭터가 관전 포인트다. 오프라인 이벤트도 있다. 같은 날 오후 5시부터 17일까지 전국 420개 다이소 직영점, 아트박스 10곳에서 오지피기 도안을 제공한다. 관계자는 썸머문은 아일릿 메시지와 상통하는 오리지널 스토리라며 글릿, 팬덤명, 에게 새로운 즐길거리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. 한편 아일릿은 첫 팬 콘서트를 진행 중이다. 오는 10일에서 11일 요코하마 피아 아레나 MM에서 글리터데이를 펼친다.